아미가예.
아니, 이거 뭐라고 한다고? 할머니 뜯어주세요.
아미. 기다요. 여기만.
세아 신발? <laughs> 거기 없네.
아미.
응, 할머니 가게에 있대. 나중에 들고 와줄게.
아미가예.
응. 잘 자요.
응.
네, 해야지.
네.
I love you.
네.
자, 이제 여기로 와야 돼요. 여기로 오세요. 아이고, 힘이 좋아요.
좋아요.
네. 돌게?
네.
우리 여기로 와야 돼, 여기. 덕세요?
뭐야? 뭐야?
호야 달라고?
아니요.
가자. 냠냠냠냠냠냠.
남남남.
냠냠냠냠냠냠. <laughs> 누구세요? 세아네요?
엄마.
엄마? 세아.
엄마 거?
엄마 거 사고 다 들고 갔네, 세아가? 고마워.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따지 고고.
아, 여기로 먹어?
네.
어. 냠냠냠냠냠냠냠냠. 아이, 맛있다.
자, 하나. 자, 하나.
하나가 아니라 여기요.
따지요.
그렇지. 고맙습니다. 세아가 햄버거 만들었네? 이건 뭐야?
응. 빵.
빵? 냠냠냠냠냠.
냠냠냠.
세아가 먹는 건 뭐야?
이거 뭐야?
그거 뭐야? 햄.
응?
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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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꼬.
이건 뭐야?
이거 뭐야?
양상추.
네.
양상추, 자, 코끼리야 먹어. 얌얌얌얌얌. 세아가 줘.
네.
코끼리는 초식 동물이라서 양상추 좋아해.
네. 어야.
빵 먹으면 아파.
아빠.
빵 싫어.
이거. 이거.
맞아, 야채 좋아해.
왜?
양상추하고 당근하고 풀 좋아해. 풀, 나뭇잎.
응.
세아도 시금치 좋아하지?
응.
응. 올려놔, 정리해줘.
하나, 둘, 넷, 하나, 둘, 넷. 말했다. 하나, 둘, 하나, 둘, 넷.
오, 그렇게 했어. 잘했네. 조금 도와줄게. 여기 옆에. 자. 잘했어요. 세아 어디 가요?
나나나.
바나나 사러.
바나.
바나나 사러 가요.
나우.
세아 어디 가요?
나나나. 나우.
맞아. 바나나 사러 가요. <laughs> 아이, 좋아요.
아따도.
앉아서 기다릴 거야? 세아야. 세아는 어디서 설 거야?
나나나.
바나나?
딸기.
아, 거기 설 거야?
응.
그래, 그래. 패티하고 뽀로로하고 뽀뽀하네.
응.
맞아. 자, 여기 서봐. 나 사진 찍어줄게. 자, 이제 마지막 사진 찍는다. 자, 여기 서요. 자, 찍을게요. 하나, 둘, 셋, 김치. 에치, 오.
이제 위험하니까 내리자. 세요, 어디 있나요? 안녕. <laughs> 놀고 있었어? <laughs> 이제 집에 가서 밥 먹고 자자. 코코넷 하러 가야 돼. 어디 가? <laughs> 너 어디 도망가? 어서 와요. 오늘 까꿍 선생님 오신단 말이야. 까꿍 선생님 만나러 가자. 우와.
응고.
최고! 혼자서 너무 잘 먹네.
응고.
큰 거 먹었어. 너무 크게는 먹지만 조금 조금씩 먹어.
응?
체할라. 그렇지. 딱 좋다. 암. 옳지. 고기도 한 입 먹고.
꼬까.
어? 숟가락으로 먹어야지.
꼬까다.
똑같다. 뜨겁다. 빠빠이. <laughs> 뽀뽀 한번 해주고.
까꾸꼬.
<laughs> 맞아, 삼촌 거, 세아 거는.
까꾸꼬. 야가.
세아 거 맛있게 먹어요. 엄마 책 고마워. 세아는 토끼책 읽을 거야?
엄마, 엄마, 엄마.
또 찾아줘? 알았어, 또 찾아줘.
내가.
박세야? 세아야, 엄마 없다. 엄마 없다.
암,
맛있다. 자, 사진 찍습니다. 하나, 둘, 셋. 김치. 후. 씻어야 돼. 어. 박세야 자고 있나요? 어? 아닌데 눈 뜨고 있는 것 같은데? 드세요. 이렇게 하면 옷 젖잖아. 소매 걷고 해야지. 도와줘? 그럼 엄마 한쪽 도와줄게. 한쪽은 세아가 해봐. 그렇지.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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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조심, 조심.
응.
<laughs> 꼭 눌러, 손으로. 힘을 더 줘. 밑으로 내려. 그거 올려놓고, 비누 올려놓고.
비누.
옳지.
비누.
응. 손 비비세요. 손등에도 씻고, 여기 위에도 씻고. 그렇지. 아이, 잘 씻네.
엄마도?
응, 엄마는 손 씻었어.
응.
세아, 아니 손 씻고 세아가 물 잠가. 이제는 비누 거품 없어질 때까지 씻으세요. 비누 거품 없어질 때까지 비벼야지 손. 자, 이제 물 끄세요. 물 끄고, 자, 이제 손 닦읍시다. 응, 아빠 이불 엄마 들고 가요?
네.
응, 들고 갔어요. 그럼 세아 누워요. 세아 이불 덮고. 잘 자요.
응.
우리 꿈속에서 만나요.
빠빠이.
빠빠이.
안녕. 엄마가.
아, 안 보이잖아. 이렇게 봐야지, 이렇게. 아. 어떻게 했다고?
네.
멍멍이한테 어떻게 했어?
네.
응? 앉아!
앉아.
아이고, 아, 앉아. 먹어!
거가.
냄새 맡아!
되게 같다.
<laughs> 아, 멍멍이 한 요만했나?
그거보다 크지. 한 입 하겠다.
아, 완전 아가야. 완전 아장아장 걸어다니겠다. 귀엽겠다. 멍멍이 귀여워? 귀여워?
이만하겠다, 이만하겠다.
아, 귀여워.
저 스님이 오시. 그럼 이제 친척들은 싹 다 갔네. 야야, 손 트세요. 흙 만지세요. 아이고야. 어, 틀어요. 그 독감 예방 접종했나?
미안하다.
얼굴 들고 예뻐요. <laughs> 던져봐. 던지고 갑시다. 던져봐. 어, 던지. 던져, 던져. 던져.
이거 봐요.
응. 조심, 조심.
아가들이 맛있다고 난리다.
아이고야. 샤야 고맙다 하네.
보자.
자.
그래.
어.
그냥 줘라, 마. 헛치지도 괜찮다.
섰나?
중요한데.
새갖고 이러다 홀딱 좋아라.
가자고?
걸어가, 걸어가.
천천히 가, 천천히.
할아버지 차 어디 있어? 알았어.
할아버지 차 타고 가.
아이, 잘하네. 일로 와. 빙글빙글. 빙글빙글. 아이고, 어지러워라. 으이차, 으이차. 점프. 아, 조심조심.
이거 동전 500원 넣어요.
맞아, 맞아. 그거 돈 넣어야지 움직이지.
아니에요. 애들도 그냥.
빙글빙글. 어디 갔어요? 안녕. <laughs> 빙글빙글. 어디 갔지? 안녕. 뭐해? 뭐하냐? <laughs> 또 뭐하냐? 빙글빙글. 다 뜨겁지? 앉아서 먹어줄래?
된장에서 볶아.
아니요, 저는 그냥 밥만 좀.
지연이는 좀 더 먹까 올려?
어, 난 먹자.
아니면 밥, 아, 그럼 제가 먹을 때 같이 먹을게. 그럼 내 것만 다 눌러.
미안.
뭘 어떻게 할 건데?
응?
뭘 어떻게 하는 거야? 해봐봐.
이제.
아, 여기 맞아. 파란색. 이거 물.
응?
어, 딱 들고 있어. 됐다. 먹어봐. 물 나왔어? <laughs> 다 했어?
야야지.
어, 물 자리야, 거기? 어, 이제 일로 나와. 엄마 쪽으로. 돼요. <laughs> 안 되는데요. 뭐가 안 되는데요. 아? <laughs> 이 잡으러 가자.
내 거거든? 엄마 거야. 뜯어.
이건 어디야?
맛있다? 오빠 주러 간다. 아빠는 몸통파야.
고마워.
아빠는 다리 안 먹어, 세아야.
근데 왜 이래 젖었냐?
<laughs> 세아가 먹었거든.
아야, 오징어가 왜 젖었어?
아빠는 몸통파야. 몸통. 넌 내 다리 맞구나. 엄마는 다리 파고. 짠!
짜다. 오징어 짜.